안녕하세요. 단순 주식입니다. 6월 3주차에 코스피는 0.9% 상승했고 코스닥은 1.1% 하락했으며 제 계좌는 0.43% 하락했습니다. 6월 들어서 코스피는 계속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2024년 연간 기준으로 코스피는 4.86% 상승했고 코스닥은 1.6% 하락했으며 제 계좌는 34.01% 상승했습니다. 2024년 연간 누적 수익금은 약 2억 6,500만 원입니다. 다음은 보유 종목 현황입니다. 6월 3주차 기준 36종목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CMA 계좌에서 33종목, ISA 계좌에서 3종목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연간 예상 배당금은 약 2,600만 원으로 매월 216만 원씩 받는 셈입니다. 6월 3주차 매매 내역입니다. 이번 주에는 전량 매도했던 더존비즈온의 주가가 하락하여 재편입했습니다. 더존비즈온은 ICT 전문 기업이자 회계, ERP 등 소프트웨어 개발업체입니다. 국내 토종 소프트웨어 업계 1위의 타이틀을 가지고 있습니다. 매수 사유는 신사업에 대한 기대감, 실적 성장에 대한 기대감, 좋은 사업 모델로 인한 높은 영업이익률, 전고점 대비 많이 빠진 주가 등입니다. 아쉬운 것은 현재 주가 57,100원 기준 0.38%의 낮은 배당 수익률인데 실적 성장과 성공적인 신사업을 통해 주가 상승으로 보답해주면 좋겠습니다. 더존비즈온에 대한 영상은 따로 올려두었습니다. 6월 3주차에 매도한 종목은 없습니다. 6월 17일에는 CMA 계좌를 발행어음형에서 MMW형으로 변경했습니다. 약정 수익률 차이 때문인데요. 제가 사용하고 있는 NH투자증권의 경우 발행어음형이 2.8%, MMW형이 3.33%로 MMW형의 약정 수익률이 발행어음형 대비 0.53% 높습니다. MMW형으로 바꾸지 않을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참고로 MMW형 CMA는 당일 수시 입출금이 가능한 초단기 금융상품으로 한국증권금융 등 우량 금융기관의 예금, 예수금 등을 편입하여 운용하는 상품입니다. 투자 위험 등급 6등급의 매우 안전한 상품이고 매일 이자를 지급해주기 때문에 복리 효과가 있습니다. CMA 종류에 대해서도 별도의 영상을 올려두었습니다. 주식 매매 후 증권 계좌에 남아있는 예수금에 대한 얼마 안 되는 이자일지라도 장기간 쌓이면 적지 않은 차이가 날 수 있으니 꼭 비교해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